좋다고 소문난 각종 고기능성 화장품을 사용해봤지만 그 효과는 매번 아쉬우셨나요? 그렇다면 처음부터 끝까지 영양으로 꽉 찬 자연 유래 원료로 이루어진 화장품은 어떨까요? 화학 성분은 최소화하고 동의보감 속 승마 갈근탕의 유효 성분을 가득 담은 한방 화장품이 바로 이곳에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확인해 보시죠.
저희 기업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등록 글로벌 코스메틱 전문 연구소 기업으로 아시아 최고의 cosmetical 바이오 산업 거점 대학인 대구한의대학교의 우수한 기술을 이전받아 공동으로 연구 개발하는 코스메틱 전문 연구소 기업으로 설립되었습니다. 대구한의대학교는 국내에서 최초로 화장품 약리학과가 개설되어 화장품 관련 특성화 대학교로 지정돼 한방 고급 화장품 연구개발 분야에서 독보적인 존재입니다.
이들 기업은 2017년 프리미엄 한방 기초 화장품 4종으로 시작해 2018년 개발한 3-in-1 틴트형 립밤 제품으로 아시아권을 넘어 2019년에는 유럽 시장까지 진출했다. 2020년부터는 러시아 및 CIS 지역으로, 2021년부터는 일본 진출을 시작으로 미국 및 중동 시장의 수출 계약을 통해 본격적으로 현지 판매를 시작할 예정이다.
현재 해외에서 인기리에 판매 중인 저희 틴트 스틱은 립밤의 보습력, 틴트의 지속력, 립스틱의 발색력을 고루 지닌 3-in-1 제품으로 아이보리빛 제형의 립밤을 입술에 바르는 순간 사랑스러운 핑크빛으로 발색이 되는 반전 틴트 립밤입니다. 바르는 횟수에 따라 자연스러운 연한 핑크부터 핫핑크 컬러까지 다양하게 발색이 가능해 여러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으며, 제품을 입술에 바른 후 음식을 먹거나 음료를 마셔도 제품이 지워지지 않는 특장점이 있는데요. 특히 요즘의 코로나 시대에 마스크 착용이 필수인데 마스크에 립 컬러가 전혀 묻어나지 않아서 전 세계 고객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피부 본연의 아름다움을 위한 프레스티지 뷰티 브랜드를 선보이고 있는 이들 기업은 2021년까지 미주, 대양주 지역으로의 진출을 통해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K-뷰티 대표 브랜드가 되고자 적극적으로 해외 시장 개척에 나서고 있다.
이곳의 립밤 제품이 이렇게 인기를 끄는 데는 남다른 특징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특징이 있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저희 틴트 스틱은 자연 유래 성분인 코코넛 오일, 마카다미아 넛 오일, 해바라기 씨 오일, 그리고 시어버터가 다량 함유되어 있어 입술을 오랜 시간 촉촉하게 유지해주고 입술의 보습력을 향상시켜줍니다.
또한 틴트의 기능 덕분에 묻어나지 않아 24시간 유지될 수 있는 long lasting 효과가 있으며 개개인의 입술 pH에 따라 다양하게 발색되는 반전 틴트 립밤으로 2, 3회 이상 덧바르면 더욱 선명한 컬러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립밤인 틴트 스틱뿐만 아니라 비건 립스틱도 선보이고 계시잖아요. 이건 어떤 제품인가요?
네, 현재 해외에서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비건 립스틱인 비건 plumping 스틱 제품이 있는데요. 동물 실험과 동물성 성분을 배제하고 건강하고 안전한 비건 성분으로만 만들었습니다. 특히 입술이 얇아서 부피감 있게 도톰해지길 원하는 여성분들을 위해 개발한 제품입니다. 바르는 보톡스라고 불리는 보르피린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을 넣어서 만든 립스틱입니다. 바르면 입술의 잔주름을 채워주어 도톰하고 생기 있는 입술로 가꾸어주는 일명 보톡스 립스틱입니다.
이들 기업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 등록된 글로벌 코스메틱 전문 연구소 기업이다. 프리미엄 한방 화장품 분야에서 뛰어난 연구개발 능력을 보유한 코스메디컬 바이오 산업 거점 대학인 국내 한의대학교와 함께 출자해 설립한 화장품 전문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다.
립 제품 외에도 다양한 스킨케어 제품도 선보이고 계신다고 들었는데요.
맞습니다. 저희는 틴트 스틱과 먹어도 안전한 비건 립스틱 외에도 프리미엄 스킨케어 라인 5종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스킨케어 라인은 동의보감 속 승마갈근탕 성분을 주 원료로 하여 만들어진 미백 주름 개선 고기능성 안티에이징 라인입니다. 저희는 이러한 우수한 제품들을 보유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여기에 기술력, 차별화된 마케팅과 홍보 및 제품 디자인을 고급스럽게 하여 해외 시장에서도 호평을 받고 있는데요. 현재 저희 제품의 90% 정도를 해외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화장품은 얼굴에 바르는 보약 같은 화장품을 지향하고 있다. 이들의 기초 화장품은 실제로 기능성을 인정받았고 효능이 검증된 고급 원료를 사용하고 있다. 그리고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해 화장품 전공 우수자를 지속적으로 채용하고 있다.
단순히 우수한 제품에 머무르지 않고 이 다양한 제품에 대한 연구 개발을 계속해서 하고 계시는데요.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도 굉장히 궁금한데요.
고기능성 멀티 화장품을 개발, 연구해온 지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좋은 제품을 만들고 싶다는 바람과 그에 대한 연구를 이어온 노하우와 정성이 저희 제품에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고기능성 멀티케어 화장품 개발을 지속적으로 하여 K-뷰티의 위상 강화와 K-뷰티의 대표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자 하는데요. 국가별 맞춤형 마케팅을 통해 더욱더 해외 시장에서 글로벌 코스메틱 전문 기업으로 도약하고자 합니다.
피부 겉부터 속까지 촉촉하게 채워주는 이들의 제품, 자연 유래 성분이자 비건 화장품으로 믿고 사용할 수 있고 효능까지 확실한 이들의 제품으로 앞으로 사계절 내내 피부 고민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